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일본식 카레라이스입니다. 일본식 카레의 특징은 다른 나라들의 카레들보다 좀 더 걸쭉하고 좀 더 달다는 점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의 카레가 처음 전해진 건 백오십 년 정도 전인 메이지시대 때 영국으로부터라고 하며, 그 영향으로 일본식 카레는 유럽 요리법의 영향을 받아 버터와 밀가루를 사용해 루를 만들어 더 걸쭉해지지 않았나 싶고, 일본 사람들이 자극적이거나 매운 음식들을 즐겨 먹지 않기 때문에 카레에 과일을 더해 단맛을 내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개인적으로 제가 캐나다에 있었을 때 한 일본인 친구로부터 일본 사람은 카레라이스, 우유, 오렌지만 있으면 평생 필요한 영양소를 다 얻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아, 일본 사람들에게 카레가 보통 음식은 아니구나 라는 인상을 받았었습니다. 일본 가정에서는 보통 박스에 담긴 루 제품을 사용해서 카레를 만들기 때문에 커리 파우더를 사용해서 만드는 카레가 일반적이진 않은데요. 루 제품 없이 어떻게 일본 카레가 만들어지는지, 루가 없던 시절에는 어떻게 카레가 만들어지는지 궁금해 많이 공부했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카레를 먹을 때 후쿠진즈케라는 이런 피클도 함께 사는데요. 이따가 플레이팅할 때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들을 소개하기에 앞서 재료 손질을 먼저 하고 올게요. 먼저 양파, 당근, 감자의 껍질을 제거했고요. 감자칼을 구입하실 때 브랜드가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면 움푹 파인 곳을 제거할 수 있는 씨눈 제거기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소고기는 약간 길쭉하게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썰어주었습니다. 강판을 사용해서 사과, 생강, 마늘을 갈아주세요. 사과는 공기에 닿으면 금방 갈색으로 산화되는데 카레 성격상 어두워져도 괜찮습니다. 생강과 마늘도 갈아주세요. 일단 밀가루와 버터를 사용해서 루를 만들어 농도를 잡아줄 예정인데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으로 필요한 재료는 카레 파우더인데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커리 파우더나 가람 마살라 등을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일본식 커리 파우더는 약간 매콤함도 있고 비법 스파이스들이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마늘과 생강으로 aromatic한 향을 내줄 예정이고요. 일 리터의 육수가 필요한데 저는 치킨 스톡 큐브를 사용했고, 스톡 큐브 제품들은 염도가 꽤 강한 편이라 권장량의 절반 정도만 사용해주세요. 간장으로 간과 감칠맛을 더해줄 예정이고요. 필수 재료인 감자, 양파, 당근, 고기를 준비해주시고요. 고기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 어떤 고기를 사용하셔도 괜찮고 저는 소고기 척 아이롤 부위를 사용했습니다. 선택 재료로는 일본 가게나 가정에서 카레 맛을 더 좋게 만드는 비법 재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약간의 단맛과 부드러운 맛을 더해줄 사과를 더했고, 감칠맛과 색감을 더해줄 토마토 페이스트, 일본 레시피들을 보니 우스타 소스, 중농 소스 등을 많이 사용하던데 저는 깊고 진한 맛이 있는 바비큐 소스를 더해주었습니다.
일단 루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루라는 게 소스나 그레이비, 스튜 등을 만들 때 농도를 잡는 용도로 사용되었고 요즘에는 옛날만큼 많이 사용되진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밀가루나 전분가루를 사용해서 농도를 잡는 것보다 이 루를 만들면 좋은 점은 밀가루가 뭉치는 것을 방지하고 밀가루를 볶아주기 때문에 고소한 맛과 향이 더 깊어집니다. 여기서는 금색빛이 날 때까지만 볶아줄게요. 이제 카레에 들어가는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일본식 카레에는 불규칙하게 썬 야채들을 사용하며 서양식 스튜 형태로 건너온 요리여서인지 야채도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 일본식 카레를 가게에서 판매하며 당근을 큼직하게 썰었었는데 손님들이 당근을 잘 안 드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당근을 좀 작게 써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감자도 마찬가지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시고 크게 썰면 조리를 좀 더 오래 하셔야 하고 작게 썰면 좀 더 조리를 짧게 해도 되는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양파는 볶을 예정이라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오일을 바닥에 덮을 수 있을 정도만 두르고 중강불에서 오일에 연기가 나기 시작하면 고기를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볶이면 같은 냄비에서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파를 볶아줄게요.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생강과 마늘을 넣고 어느 정도 익어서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볶아주세요. 토마토 페이스트가 잘 섞이면 만들어 놓은 커리루를 넣고 잘 섞어주시고 만들어 놓은 육수를 천천히 부어 커리루를 풀어주세요. 육수를 다 부으시고 사과를 넣고, 저는 여기서 고민을 조금 했는데 이 부분은 꼭 하셔야 하는 부분은 아닌데 개인적으로 유튜브 영상에 더 먹음직스러운 카레 질감을 만들어내기 위해 블렌더를 사용해서 갈아주었습니다. 꼭 하셔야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간장 바베큐 소스를 넣으시고 나머지 야채, 고기도 넣고 은근히 끓여서 살짝 졸여주시고 감자, 당근 등이 다 익으면 완성입니다.